와!
오!
내 관.
아,
일단 잘라야 돼.
이거 문어 아니야?
어? 문어 아니야. 한번 내가 쓰다듬어 볼게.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맛있는 그리고 건강에 굉장히 좋은 삼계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냉장고 안에 분명 이 재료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 재료 가지고 정말 건강에 좋은 그리고 맛있는 삼계탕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우선은요, 닭고기 한 마리 준비해 주시고요. 이 닭을 흐르는 물에 정말 깨끗하게 세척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닭고기의 그 비린 맛이 그리고 이 잡내가 없어질 거거든요. 그리고 세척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그 세척한 닭을 냄비에 넣고 그리고 물을 넣은 다음에 후추라든지 올개수잎 넣고 10분 정도만 데쳐줍니다. 10분 정도 데치면요, 이렇게 불순물들이 이렇게 떠오르고, 그리고 이 물들을 버린 다음에 다시 끓여놓은 한 1.5리터 정도 물을 붓고 한번 본격적으로 끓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이 냉동실 안에 있던 배추와 인삼을 활용해서 한번 끓여볼 거고요. 보관되어 있던 양파도 조금 넣어봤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이 닭고기의 잡내뿐만 아니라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이 흑마늘 액기스를 한 봉지 넣어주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낙지 손질할 건데 소금 넣고 밀가루 넣어가지고 손으로 빡빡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빨판에 있는 이 이물질이 모두 없어질 때까지 문질러 주시고요. 깨끗한 물로 세척해 주세요. 그리고 냉동실 안에 있는 새우 몇 마리 넣어주시고 세척했던 낙지를 넣어주세요. 10분 정도만 더 끓여보겠습니다.
냄새가 정말 죽이는데요. 국물 맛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맛있는 국물 맛은 정말 삼계탕 먹어본 것 중에 최고라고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본격적으로 먹기 위해서 낙지 손질을 하고 고기 덜어서 국물 넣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먹어봐.
진짜요?
진짜 한방, 한방 삼계탕이야. 야들야들.
자, 여러분들도요, 이렇게 냉장고 안에 흑마늘 액기스가 있다면요, 맛있는 삼계탕 한번 끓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